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우리의 산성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해오름 방송에 아버지의 귀한 자녀들 하나님 앞에 모이게 하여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몸과 마음을 드려오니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버지께 빛으로 살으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저희들 모든 교만과 기만과 아직과 고집과 이런 아버지 하나님 사악한 것들을 다 주님 앞에 맡겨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했사오니 날마다 금과 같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믿음에 믿음에 이르게 하여 주옵시고, 믿음은 또 행함과 같이 일한다고 말씀하셨사오니 믿음이 있고 행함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고, 또 행함이 있고 믿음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과 행함으로 온전한 삶을 드려 하나님 앞에는 영광이요 저에게는 기쁨과 소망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가정에 또한 어려운 가정이 있나이까, 아파하는 가정이 있나이까, 주님 그 가정을 돌아보시고 그들의 간구, 그들의 눈물을 닦아 주시는 주님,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가정의 평탄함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어서 마지막 때 우리가 정금같이 아버지의 보배롭게 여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지금은 세상은 요란하고 마지막 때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 사람들이 마지막 때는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이기적이며 이 모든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상적인 것을 저들이 끊어버릴 수 있도록 결단할 수 있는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깨어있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 오시는 날 다섯 처녀와 같이 슬기로운 처녀같이 기름과 등불을 맞이하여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믿음의 정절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저희들의 심령을 정결한 영으로 씻어 주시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해오름 선교방송을 이곳까지 인도하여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또한 해오름 선교방송에 하나님의 꿈과 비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뜻을 위하여 날마다 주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농어촌 아버지 하나님의 선교하기를 원하며 또 하나님 앞에 영혼을 구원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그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들은 미약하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실 수 있나이다. 믿음의 주여 온전하신 주님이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또한 말씀을 들고 세우신 목사님 영육의 강건함을 붙잡아 주시고 신령한 은혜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함을 저희들이 경험하고 체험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저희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부어 주시어서 새롭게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 홀로 영광받아 주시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